1189 누누기도회 594번째 시편 116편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있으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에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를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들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116편 시 죽음에서 구원받은 자의 감사 찬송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살아있는 동안 주를 사랑합니다. 죽음에 사로잡혀 몸부림치니 주여 나를 살려주소서.
주여, 내가 어려울 때 구원하소서. 내 영혼을 죽음에서 건져 주셨으니 눈물 그치고 비틀거리지 않으며 상처 입어도 믿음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여, 구원의 잔을 베풀어 주소서. 사람은 아무도 믿을 수 없습니다. 죽어가는 것을 그냥 두지 않고 이 몸을 사슬에서 풀어주셨습니다. 주여, 이 감사한 제물을 받으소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다짐한 것을 온 백성 앞에서 실천합니다. 성전뜰에서 주를 찬양합니다. 오늘 116편 시편의 저자는 3절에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그의 건짐을 받은 체험을 했습니다. 그의 너무 감격한 가운데 이 시를 쓴 것입니다. 1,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고백을 그의 체험을 통하여 응답받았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으므로 평생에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셨으므로 그는 그 응답의 기쁨이 크고 넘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어린 아기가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해도 그 엄마는 다 알아듣고 아이의 필요를, 아이가 원하는 것을 해결해 줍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를 꼭 논리적으로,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감동적으로 해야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이 생각은 잘못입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소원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말이 좀 어눌해도, 우리의 표현력이 부족해도 우리의 마음의 간절한 소망은 하나님 다 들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면 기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시편 기자처럼 내가 평생에 기도하겠습니다. 이 다짐으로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며 우리의 생명 끝날까지 매일매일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 하나님 나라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도하며 살아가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들으시고 우리의 소원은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아심으로 응답의 삶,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됩니다. 오늘 7, 8절에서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우리의 고통 속에 있는 것을 다 아시고 그 고통을 해결해 주십니다. 말할 수 없는 슬픔 속에서 건져냄을 받은 그 체험이 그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슬픔을 위로받은 그 기쁨을, 그 통곡하는 자의 베옷을 풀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습니다. 이렇게 그 표현 속에 우리는 죄에 빠져 죽어 마땅한데 그 불행 속에서 하나님 건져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발이 넘어지려 할 때 하나님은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아 내 평안함에 돌아갈지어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고 계신 그 성도는 그 영혼이 평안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혼의 축복을 받은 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9절에 보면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있는 동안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다짐이 우리의 다짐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고 감격하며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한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겠다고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아갑니다. 이것을 잊지 않는 그 신앙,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성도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편 116편 시인의 이 경건한 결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토록 처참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내 구원의 잔을 높이 들고 하나님께 받은 이 은혜를 내가 어떻게 보답하겠습니까? 그의 이 믿음의 결단, 14절과 18절에서 보면 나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 어떻게 보답해야 할까? 이것이 오늘도 은혜 받고 하나님 주신 그 복을 받은 성도의 신앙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원한 것 갚으며 평생도록 기도하며 살기로 다짐하면 죽음에서 구원받은 자의 그 감사한 모습이 그의 삶을 통하여 모든 자들에게 드러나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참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도 평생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셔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감격을 잊지 말고 은혜 받은 것을 늘 찬송하며 사시는 믿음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시편 116편 함께 부릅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주님 사랑하옵니다. 나의 평생 사는 동안 주님 찬양하오리다. 기쁘고 기쁘다 주님 나를 살리셨네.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무엇으로 갚으리까? 내 평생 복음을 전파하며 찬양하리. 어려움에 처했을 때 주님 나를 붙드셔서 상처받은 몸과 마음 어루만져 주시었네. 기쁘고 기쁘다 주님 나를 살리셨네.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무엇으로 갚으리까? 내 평생 복음을 전파하며 찬양하리. 믿을 사람 하나 없어 주의 이름 부를 때에 죽어가는 나를 구해 주의 자녀 삼으셨네. 기쁘고 기쁘다 주님 나를 살리셨네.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무엇으로 갚으리까? 내 평생 복음을 전파하며 찬양하리. 주님 앞에 약속한 일 성실하게 지키오리. 주의 은혜 주의 사랑 널리 널리 전하오리. 기쁘고 기쁘다 주님 나를 살리셨네. 내게 주신 모든 은혜 무엇으로 갚으리까? 내 평생 복음을 전파하며 찬양하리. 위험한 일에 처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곳에서 하나님 건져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서원했던 일이 있다면 반드시 그 소원을 갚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생명이 있는 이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을 잊지 말고 늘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와 오늘도 기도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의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도 평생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다는 신앙의 고백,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사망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소원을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사랑합니다. 주님의 주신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저와 여러분들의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늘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바라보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은혜가 하시고.
주님.